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후보 현 조합장 김성범 조합원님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우리 조합에서 많은 시간을 이사로 재직하였었고 지난 보궐선거를 통해 당선되어 상록지구 재개발 조합장이라는 엄중한 중책을 수행해 왔습니다. 사업의 연속성을 유지할 수 있었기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재개발 사업을 멈춤 없이 진행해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상록지구가 위치한 안양시에는 수많은 재개발 사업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안양시에 있는 재개발 사업지는 최근 들어 유독 많은 우여곡절을 겪어왔고 아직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조합과 시공사가 법적 분쟁을 벌이고 있고 일반 분양자들이 조합과 시공사를 상대로 소송을 준비하고 있는 등 주변 사업장들이 겪고 있는 문제들에 비하면 오히려 우리 상록지구는 현재까지는 순탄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기호 1번 후보 김성범은 지난 보궐선거 시 출마의 변으로 화려한 미사 요구를 배제하고 법과 업무 규정을 준수하고 조합원님의 의견 수렴과 소통을 내세웠고 지켜왔습니다. 당시 상대 후보는 우리 조합을 썩을 대로 썩은 조합으로 단정하고 대규모로 수술을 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었지만 조합원님들은 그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현명하신 조합원님들의 판단으로 우리 조합은 인근 다른 사업장들처럼 분양시장에서 신뢰를 잃을 정도의 문제가 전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현명하신 조합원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기호 1번 김성범에게 투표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를 선택하여 주신다면 조합원님들의 숙원이었던 대망의 공사 착공과 일반 분양을 올해 상반기 내에 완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상록지구 재개발 사업을 멈춤없이 연속성을 가지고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기호 1번 김성범을 선택해 주십시오. 저 김성범은 화려하기만 한 미사여구 대신 발로 뛰면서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